건별성경 녹음하기 아침묵상 시간입니다. 11월 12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23장 24장입니다. 신명기 23장 말씀 중에서 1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 이 말씀은 부정하거나 몸과 마음이 깨끗하지 못한 자는 하나님 앞에 올 수 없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은혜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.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악한 일을 멀리해야 합니다. 날마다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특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주님께 예배 드릴 때마다 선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 이어서 신명기 24장 21절 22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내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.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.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. 세상에서는 약육강식의 원리가 적용됩니다. 그리고 강자가 약자를 보호할 때 아름다운 공동체가 만들어집니다. 따라서 작은 것이나 약자들에 대한 배려가 더 필요하고 소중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웠던 때를 기억하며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명령하십니다. 상대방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약한 자를 배려하는 일에서 기쁨을 찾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날마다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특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상대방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약한 자를 배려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